스닥이나 전화 한 통화 해봐야겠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Hi hi, 쿠키님 안녕하셔요.
사나이 원경님 오셨어요. 원경님 오늘 포지션 있습니까?
당연하지. 이미 잡고 있쇼.
사나이 원경님 포지션 어딥니까? 나 도저히 모르겠어. 리딩고? 사나이 노엘 여기서 매수 한번 들어갑니다. 535.50 매수. 단기 분봉으로 볼 때는 좀 많이 머리 아파 보이지만 30분봉은 나쁘지 않아서 매수를 진입을 했습니다.
이런 매도를 권하려고 했는데 아깝다.
쿠쿠님의 26년 소원은 내가 손실 보는 것 같아. 이 정도면. <laughs> 자, 사나이 노엘 일단 여기서 익절 130만원. 아, 따 달다. 아, 근데 진짜 존나 힘드네. 쓰다가 와, 니 돈 뺏어 먹기 진짜 존나 힘드네. 쿠쿠님 말 들었으면 이게 반대로 손실이었겠네? 쿠쿠님 잘 지켜보겠습니다. 내가 잘 올라가던 나스닥이 이렇게 빠지는 건, 라리님 겨드랑이 버섯 키워 또? <laughs> 자, 사나이 노엘 여기서 매도 한번 들어갑니다. 558.75 매도. 1분봉에서 헤드앤숄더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 10분봉에서는 현재 double top 자리라서 매도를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손절할게요. 야, 한 방에 그냥 돈 날라가네. 어? <laughs> 야, 이거 돈 버리기는 참 쉽다니까. 나스닥 하면서 2분 만에 70만원 그냥 태웠네. 1분에 35만원. 역시 나스닥 넌 개새끼야 완전. 자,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552.75 매도. 아, 내가 또 속는다 쓰다가. 부야 괴리도 있고요. 매도가 좀 더 우세해 보여서 재진입했습니다. 사나이 노엘 여기서 접을게요. 와, 이거 돈 다 빨리네. 그거 그냥 마이너스 적금이네 그냥. 어? 이거 뭐 하려고 매매합니까? 지금 마이너스 적금인데 그냥.
25년 말에 나스닥이 미친듯이 빠졌던 이유는요, 결론부터 말하면 악재는 없었어요. 경제지표 충격도 없었고 연준 발언도 없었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없었습니다. 시장이 무너뜨릴 만한 명확한 이유는 없던 날이었어요. 그런데도 나스닥은 하락을 했죠. 이유는 단순합니다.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자산이 나스닥이었기 때문이에요. 연말이 되면 시장은 항상 같은 행동을 합니다. 새로운 베팅을 하기보다는 올해 가장 잘 벌었던 곳에서 수익을 확정을 하는데, 25년 기준으로 보면 AI, 반도체, 빅테크 중심의 기술주가 압도적으로 수익률이 좋았죠. 그러니까 정리 대상이 된 거죠. 이건 공포 매도가 아니라 이익 실현 매도예요. 게다가 연말 시장은 거래량이 얕습니다. 얕은 물에서 큰 고기가 한 번만 움직여도 물결이 크게 일어나죠. 그래서 작은 매도에도 지수가 과하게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날 하락은 추세가 무너진 하락이 아니라 잘 오른 자산을 정리하는 조정장이란 겁니다. 악재가 없는 하락은 공포의 시작이 아니라 구조를 정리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하락은 겁내야 할 장이 아니라 이해하고 분리해서 봐야 할 장이었어요. 그래도 사실 매수 잡기 무섭죠. <laughs> 그래서 우린 개미인 거고요. 사나이 노엘 매도 들어갑니다. 553.25 매도. 아, 진짜 개돼지네 개돼지 내가. <laughs> 내가 손절만 하면 하락해. 나 사장 씨, 이건 아니지 정말. 야, 나 사장 그 25,480에 접대 준비할게. 나 사장 거기서 보입시다. 이쁜 애들로 깔아놨어. 야, 이 정도면 노방꿀인데? 아니 뭔데 <laughs> 도대체 이거.
스닥이랑 빨리 화해해. 제발.
스닥이랑 전화 통화 해봐야겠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지금 거신 전화번호는 없는 번호래. 개새끼야! 차단을 해 개새끼야. 번호 바꾸지 말고 그냥.